미 기술주 폭락 속 닛케이 삼 점 이팔 퍼센트 빠져 아시아 반도체주 우수수. 미국 증시가 기술주 폭락으로 휘청이면서 이십오일 아시아 증시도 일제히 파랗게 질렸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일본 닛케이 이이오 평균 주가는 이날 전장 대비 삼 점 이팔 퍼센트 하락한 삼만 칠천팔백육십구 점 오일으로 장을 마쳤습니다. 이날 하락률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에 마이너스 삼 점 삼이구 퍼센트 이후 최대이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일 이후 이 년여 만에 사 퍼센트대 하락을 기록했습니다. 종가 기준으로 삼만 팔천 선을 하회한 것은 사월 이십육일 이후 처음이며 최근 칠 거래일 연속 내림세를 이어가며 십일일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. 한국의 코스피 종가는 일 점 칠사 퍼센트 하락한 이천칠백십 점 육오였습니다. 국내 대표적 인공지능 수혜주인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날 실적 호조에도 불구하고 팔 점 팔칠 퍼센트 급락했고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일 점 구오 퍼센트, 한미반도체가 마이너스 오 점 오일 퍼센트 주가도 내렸습니다. 일본에서는 르네사스가 시장 전망치를 밑도는 실적을 발표한 뒤 주가가 십삼 점 육이 퍼센트 내렸고 도쿄 일렉트론이 마이너스 오 점 영이 퍼센트, 어드밴테스트가 마이너스 육 점 영사 퍼센트 등 다른 반도체주도 약세였습니다. 반도체주 약세에는 전날 미증시 영향에 더해 주가가 고평가라는 판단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, 에이아이 투자 둔화에 대한 우려 등이 영향을 끼쳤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한국 시간 오후 세 시 사십오 분 기준 중국 본토의 상하이 종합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, 상하이 선전증시 시가총액 상위 삼백 개 종목으로 구성된 씨에스아이 삼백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사 퍼센트도 하락 중입니다. 홍콩 항셍지수는 일 점 칠삼 퍼센트, 홍콩에 상장된 중국 본토 기업들로 구성된 홍콩 H지수는 이 점 영이 퍼센트 내린 상태입니다. 호주의 에스앤피 에이에스엑스 이백 지수는 일 점 이구 퍼센트 내렸고 대만 증시는 태풍으로 휴장했습니다. 이날 아시아 증시 흐름은 미국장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. 전날 뉴욕 증시에서 나스닥 종합지수가 마이너스 삼 점 육사 퍼센트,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마이너스 이 점 삼일 퍼센트는 각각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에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와 십이월 십오일에 마이너스 이 점 사구 퍼센트 이후 최대 하락률을 찍었습니다. 이로써 에스앤피 오백은 이천칠 년 이후 최장으로 하루 이 퍼센트 이상 하락률 없이 이어온 장세를 마감했습니다. 전날 부진한 실적을 발표한 테슬라가 마이너스 십이 점 삼삼 퍼센트를 비롯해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등 매그니피센트 세븐 종목의 약세가 두드러졌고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마이너스 구 점 일오 퍼센트, 브로드컴이 마이너스 칠 점 오구 퍼센트 등 반도체주의 낙폭도 컸습니다. 중국의 중앙은행인 인민은행이 이십이일 사실상 기준금리인 대출 우대금리를 인하한 데 이어 이날 단기 정책금리인 일 년 만기 중기 유동성 지원 창구금리를 내렸지만 증시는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.
유로화와 엔화 등 여섯 개 주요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달러 인덱스는 전장 대비 영 점 영구팔 내린 백사 점 이구삼 수준입니다. 원달러 환율은 서울 외환시장 주간 거래에서 전장 대비 일 점 육 원 오른 천삼백팔십오 점 사 원을 기록했습니다. 엔달러 환율은 이날 장중 한때 백오십이 점 이삼 엔으로 두 달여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고 이후 낙폭을 일부 만회해 전장 대비 일 엔 내린 백오십이 점 팔구 엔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지난 십일 일만 해도 백육십일 점 칠구 엔이었던 엔달러 환율은 이후 가파른 하락세를 이어가면서 증시에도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시장에서는 일본 당국의 외환시장 개입 가능성을 주시하고 있습니다. 또 이달 말 일본 중앙은행인 일본은행의 금융정책 결정회의를 앞두고 시장의 금리 인상 전망 등도 엔화 강세 요인으로 꼽힙니다. 코인마켓캡에 따르면 비트코인 가격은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이 점 삼구 퍼센트 내린 육만 사천삼백삼십일 점 이일 달러, 이더리움 가격은 칠 점 칠구 퍼센트 급락한 삼천백칠십이 점 이구 달러입니다. 금값은 전장 대비 일 점 영팔 퍼센트가량 내린 온스당 이천삼백칠십일 점 구이 달러입니다.